작가님 생각하시는 매수 타이밍이 언제로 보면 좋을까요?
네. 뭐 그래서 아무래도 뭐 10월 말 언저리가 될 것 같고요. 그때는 이제 개별주 투자를 좀 많이 할 것 같고요. quant로 이제 뽑아가지고. 네네.
아, 네네.
주식 비중을 요번에 좀 높게 가져갈 것 같아요. 저는 내년 시장을 좋게 봅니다. 그래서 네.
아, 주식이 싸다고 생각하시는군요.
예, 그 여러 가지 이제 이슈가 있는데, 그쵸. 일단
저희 채널에 오늘 두 번째신데 올해 초에 한번 나오셨었단 말이에요.
네네.
그때 5월 폭락장을 맞춘 강환국 작가님 영상에 성지순례 왔습니다. 댓글이 지금도 달려요.
아.
지금도.
근데 뭐 사실 뭐 제가 맞춘 거는 당연히 이제 아니고요. 예.
네.
그러니까 그냥 통상적으로 뭐 제 경험상도 그렇고 그냥 4월 말부터 주식이 보통 많이 빠집니다.
네.
예. 근데 그건 한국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렇고요.
네.
다만 올해도 그랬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올해도 그 확률이 맞았다라는 거죠.
아.
네.
야, 근데 좀 많이 빠졌어요. 5월 달에.
그쵸.
그죠?
특히 5월, 6월에 진짜 어마무시하게 빠졌더라고요.
네, 네.
나스닥이 그때 최고 19%까지 떨어졌고요.
네.
코스피도 한 16%까지 떨어져서 뭐 그래도 좀 뭐 나름대로 반등을 잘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네.
지금 상황은 어제 오늘 뭐 한 최근 일주일 동안은 2000, 그러니까 바닥 2300까지 갔다가 2400 뚫고 좀 전에 제가 방송 전에 확인하니까 2400 한 70 뭐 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네네네. 예.
아, 지금 상황 어떻게 보세요?
지금 상황이요.
네.
뭐, 그래도 확실히 뭐 한 달 전보다는 많이 나아진 것 같고요.
네.
뭐, 그래도 아직은 그 5월, 10월 기간에 있으니까 뭐 저는 이제 풀 베팅, 투자는 별로 이제 하지 말라고 하고 있고요. 예.
아,
그래도 그 요즘은 긍정적인 게 일단 많이 좀 생겼습니다. 일단 하나는 그 모멘텀 자체가 일단 생겼다는 거예요.
아, 네.
왜냐면은 주식이 오른다는 것 자체가 좋은 시그널입니다. 예.
아, 네.
그쵸. 왜냐면 원래 사람들은 뭐 경제를 막 고민해가지고 주식을 맞추려고 하는데 그게 반대거든요. 이제 가격이 경제를 예측해 주는 겁니다. 그게. 네. 그때 그거 하나는 괜찮고, 그리고 또 이제 요거는 말씀하기가 좀 민망하기는 한데, 그러니까 요즘 이제 뭐 외국인들이 많이 돌아왔다라고 하는데, 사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폭락장 후에 개미들이 털고 나가면은 그때가 보통 이제 들어갈 시점이거든요.
그렇죠. 네.
요즘 근데 개미들이 굉장히 많이 털었습니다. 네. 특히 한 7월 18일 그때부터 확실히 이제 개미들이 매도세로 돌아섰더라고요.
아,
예. 예, 그게 이제 한 30% 정도 이제 얻어맞았잖아요.
아,
3300부터 2300까지 내려가는 동안에.
네.
그때 이제 많은 고통을 얻었으니까 조금 반등하니까 그냥 많이 털고 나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그때가 오히려 이제 매수 타이밍입니다.
아,
예, 그래서 지금 8월에 그래도 좀 긍정적인 시그널이 좀 나오고 있어요, 확실히.
아, 그렇군요.
네. 네.
그 좀 전에 5월, 10월 얘기하셨는데 5월, 10월은 뭐 원래 안 좋은 건가요?
5월, 10월은 전 세계적으로 그냥 안 좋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그래서 제가 8월에 시그널이 좀 몇 개 나왔다고 하는데, 그래도 이제 풀 베팅을 좀 자제하는 거는 그 5월, 10월 중에서도 9월, 10월, 그러니까 마지막이 좀 또 특별히 좀 안 좋거든요. 네. 네.
아,
여름은 그래도 좀 그나마 괜찮은 편이고. 네.
네. 아, 그래서 풀베팅은 하지 않고 적당하게 이제 투자를 해볼 만한 시기인 것 같긴 하다.
그렇죠. 그렇죠. 이제 5월, 10월에 보통 5월, 6월과 9월, 10월이 좀 특출나게 안 좋고 여름은 그래도 소소한 편이거든요, 그게.
아, 네네.
예.
아, 혹시 이유 여쭤봐도 돼요? 그런 이유가 있나요?
그건 알 수 없습니다. 네.
아, 진짜요?
<laughs> 네.
그냥 패턴으로 장기 패턴 나타나는 거예요?
예, 사실 이게 물론 이제 뭐 이론은 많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전반적으로 11월, 4월에 투자자들이 좀 더 해피하다는 거.
네.
그 이유는 12월에 이제 연말이 오고, 뭐 1월에는 Happy New Year가 오고, 뭐 3, 4월에는 봄이 온다 해가지고 해피하다는 말이 있는데, 솔직히 사람들이 5월에 또 해피하지 않을 이유는 별로 없거든요.
네.
제가 보기에는. 예, 그렇잖아요. 예.
<laughs> 네.
네, 그래서, 예, 그것도 좀 근거가 모르겠고, 뭐, 한국 같은 경우는 3, 4월에 배당금이 다 들어오잖아요.
그죠? 아, 네, 네.
이제 그 배당금이 재투자되면서 3, 4월에 평균적으로 한국이 수익률이 높아요.
음.
올해 같은 경우도 3월은 좋았어요.
아,
4월은 별로 안 좋았지만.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1분기에 실적이 가장 좋다라는 그런 것도 좀 있어요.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좀 이제 나쁜, 그러니까 보통 연말 연초에는 좀 좋은 긍정적인 전망을 많이 내놓다가 연중 가면서 이제 실제가 좀 별로 안 좋다든지 이런 것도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주식이 왜 오르고 내리는가 파악하는 거는 사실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아,
사실 그렇게 하려면은 진짜 다 가서 물어봐야 돼요. 큰 손들한테. 너 왜 샀니?
네.
왜 파니? 하면서.
네.
근데 어차피 걔네들이 저를 만나주지도 않을 거고, 만나줘도 그 진실을 말하진 않을 거예요.
네. 네.
걔네들의 현실은, 아, 오늘 날씨 정말 나빠가지고 기분 나빠 팔았는데 그렇게 저한테 말할 수는 없으니까, 아, 요즘 미국이 금리를 많이 올립니다, 이렇게 하겠죠.
아, 그렇죠.
예.
아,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이유를 막 크게 분석하는 것보다는 그냥 있는 데이터 패턴을 분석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내가 유리한 걸 뽑아내는 것이 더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그냥 이제 몇 개 패턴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네.
내 확률이 50%보다 좀 더 높은 패턴들, 그걸로 그냥 계속 베팅을 하는 거죠.
음.
물론 그렇게 계속 베팅을 하면은 10번 하면은 서너 번 틀립니다. 그건 당연한 거고요.
네.
근데 돈을 좀 잃는 거죠.
네.
예. 근데 6번, 7번 벌면서 재산이 조금씩 늘어나는 거죠, 그게. 예.
아,
그래서 사실 5월, 6월에 주식이 떨어진 거는 결과론적인 일이고요. 근데 물론 이제 그 확률이 50%보다는 더 높았습니다.
그렇죠.
예. 그 전부터.
음.
예.
아, 그럼 9월, 10월에도 그게 지금까지, 최근까지는 50%보다 좀 더 높게 약간 안 좋다.
그렇죠. 예.
아, 좋습니다.
근데 실제로 오는 9월, 10월에 주식이 폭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적도 당연히 있고요. 예.
음.
주식 역사를 보면은. 네.
아, 네, 좋습니다. 9월에 자이언트 스텝 할 것 같다고.
네. 네.
할 때 미니멈 0.75를 할 것 같다.
아, 네.
미국이 또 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아,
근데 지금 물가가 이게 잡힐, 뭐 peak out, peak out 얘기 맨날 하는데 물가 계속 안 좋잖아요.
예. 네. 그렇죠. 예.
지표가.
네.
이렇게 되면은 이것도 주식시장 좀 안 좋은 영향 주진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도 그래서 저거를 좀 분석을 좀 해봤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뭐 이거 뭐 이제 사상 최초냐 이런 거는 아니고요.
네. 네.
일단 요런 일이 이제 최근 100년 동안에 한 4번 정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거를 보면은 예를 들면은 1차 세계대전 전후에 한 번 있었고, 2차 세계대전 전후 플러스 한 6.25까지 한 번 있었고, 70년대 한 번 있었고, 그리고 요번이 네 번째인 것 같아요.
아, 네. 네.
보니까.
네.
사실 뭐 참고로 그 오건영 그 부부장님 책 보면 그게 되게 잘 정리가 되어 있기는 한데, 뭐 일단 그 기본적으로 이제 제가 분석한 결과는 이런 식으로 인플레이션이 고공행진하고 그 인플레이션이 계속 높아지는 단계에 있으면은 주식시장이 거의 필연적으로 박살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번에도 필연적으로 박살났어요.
아, 네, 그렇네요.
이게 이제 2021년 4월부터 이제 미국 인플레가 4%를 넘어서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게 그 4%에서 그 추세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맨 마지막이 저는 9.1%로 기억을 하는데 그 추세가 꺾이지 않고 있어요.
음.
계속 지금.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주식시장이 못 버티더라고요. 그거 역사적으로 어떤 사례를 봐도.
음.
네. 그러면 이제 주식시장이 언제 다시 돌아오느냐? 이제 바로 그 추세가 꺾여가지고 다시 내려갈 때. 그러니까 이제 9%가 갑자기 다시 2%가 되는 필요는 없고요.
아,
이제 9가 이제 8, 7, 6 해서 다시 내려갈 때, 그때 이제 보통 주식시장이 돌아오거나 반등하거나 아니면 최소한 크게 하락하지는 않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 뭐 언제 저 인플레이션 꺾일게 예측하는 건 의미가 없다라고 보고요.
아,
이제 그게 실제로 꺾인 후에 들어가는 거는 저는 추천하죠.
네.
네. 네.
아, 그럼 일단 지금 현재 뭐 물가 상승이랑 금리에 직접적 영향을 주니까 물가 상승률의 추이를 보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보니까 이제 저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사실 뭐 영원히 갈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왜냐하면은 이제 인플레이션이 생기면은 이렇게 연준이 금리를 팍팍 올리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인플레이션 자체가 경제를 좀 죽여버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럼 또 이제 원유라든지 원자재 가격도 이제 내려가게 되고, 그래서 이제 인플레이션은 언젠가는 자연스럽게 잡힐 거긴 한데, 근데 그게 언젠지는 저도 모르고 사실 아무도 모르죠.
네. 음, 그쵸.
네. 네.
아무도 모르죠.
보통 그래도 한 1년 반에서 2년 정도 많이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지금 벌써 한 16개월 되었다 이거죠, 지금.
아, 그렇죠.
네. 16, 18개월 됐네? 네, 대충.
네, 21년 4월부터니까 지금 이제 16개월 정도, 네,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쵸. 네, 1년 4개월? 네. 그쵸. 그러니까 사실 우연히 의외로 제 11월, 4월에 맞물려가지고 인플레이션 잡히면은 그러면은 예, 또 주가가 오를 근거가 하나 되겠네요.
네. 또, 네.
네.
아, 그렇네요.
<laughs> 그래서 네.
이게 만약 지금 16개월이니까, 지금 8월이니까, 뭐 예를 들어 3개월, 4개월 뒤면 20개월 정도 되니까 올해 연말쯤에 또 주가가 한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우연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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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플레이션만 놓고 봤을 때.
네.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인플레이션이 언젠가 죽는 거는 기정사실이에요. 왜냐면 지금 벌써 미국 그 경제도 이제 recession으로 들어갔다고 하고, 예.
네. 네.
그리고 거기 뭐 공급망 문제 뭐 이런 거 계속 나오는데 그것도 언젠가 해결되겠죠, 사실은.
음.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아, 그리고 원유 가격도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렇죠. 그것도 떨어졌고요.
네, 근데 원유가 물가에 지대한 영향을 주니까 요즘에 기름 들어가면은 기름값이 1,800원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아우, 막 2,200원까지 올라갔었죠.
맞아요. 부동산도 떨어졌다는 것 같고, 예, 맞아요. 그죠, 그죠. 예. 맞아요. 그 전에 2000도 있었죠, 그죠? 예. 아, 제가 차를 안 타가지고, 예, 그런, 예, <laughs> 그런, 예, 아.
아, 예, 예. 저 그래갖고 막 내일은 내릴까 싶어서 5,000원씩 넣고 막 <laughs> 분할 매수 막.
<laughs> 아, 진짜, 불안, 아, 기름 불안해서.
예, 막 그랬었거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이거 예민한데 1,800원대까지 떨어져가지고 제가 들었던 생각은 아, 원유값이 물가에 엄청난 영향을 주는데 유가가 이렇게 빠지면 두 달, 세 달 뒤에 미국이나 이런 데서 CPI 그 물가상승률 지표 나올 때 피크 아웃 되는 형세로 나타날 수도 있겠다.
네, 네. 그렇죠. 예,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좀 궁금해서 그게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까. 근데 과거에 그랬다는 거죠.
네, 일단, 예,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뭐, 인플레이션이 그냥 그쵸. 확실히 주식시장은 인플레이션이 적은 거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그 4개 사례가 있잖아요.
네.
1차, 2차, 70년대 그 사례가 있었는데, 그 후에는 한동안 물가가 안정이 됐어요.
네.
한 10년, 20년 동안에. 그때 보통 미국 주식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예, 뭐, 최소 다 5배씩.
아.
예, 네.
오, 좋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좀 꺾여가지고 다시 그냥 뭐 2, 3%로 이제 마일드하게 가는 구간에는 아마 이제 주식시장이 계속 재밌을 거예요, 그때. 예.
아, 좋습니다. 작가님 생각하시는 매수 타이밍이 언제로 보면 좋을까요?
네. 뭐, 그래서 아무래도 뭐 10월 말 언저리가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최근에는 그 1일 분석을 해요.
아, 네.
이제 그 한마디로 이제 그 최근 20년의 평균을 내가지고, 예를 들면 8월 1일에는 평균적으로 주식이 얼마나 올랐나, 8월 2일에 얼마나 올랐나, 이런 거 하거든요.
네. 야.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제가 9월, 10월을 아직 안 해봤거든요.
네.
그러면 10월을 해보면은 뭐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아, 10월 30일번은 예를 들면은 뭐 10월 25일이 좀 더 좋을 수 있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아직 안 해봤어요.
아.
네.
네, 네. 할투 채널 가면, 강환국님 채널 가면 또 볼 수 있겠네요.
아, 예, 네네. 그렇죠. 제가 매월 그걸 올리거든요. 네, 그렇죠.
아, 진짜요? 아, 좋습니다.
네.
저도.
미리 해봐야겠다. 근데 9월, 10월 언제 좋은지.
네, 네.
네.
그래야 또 많이 보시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조회수 또 나오고 해야 되니까.
네, 그렇죠. 조회수 나와야죠. 네.
네, 네. 보니까 올해도 4월까지만 또 투자하시고 5월에 또 다 파셨더라고요.
아, 제가 4월 22일에 팔았습니다. 그것도 1일 분석을 한 거죠.
아,
그러니까 저도 이제 경험상 보면은 늘 4월 마지막 주부터 주식이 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제가 실제로 20년 평균을 돌려보니까 실제로 그래요.
네.
4월에 평균적으로는 주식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가 그 맨 마지막 주에 피크 아웃돼서 이제 보통 내려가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보고 4월 22일 날 정리를 했었죠.
오.
예. 그때가 2700인가 그랬을 거예요, 아마.
아.
예, 대충.
하반기에 투자는 어떻게 할 생각이신지.
아, 하반기 투자요?
네.
그때는 이제 개별주 투자를 좀 많이 할 것 같고요. 퀀트로 이제 뽑아가지고.
아, 네네.
네, 네. 예.
아, 퀀트로 개별주 뽑아서 또 이제 우리 작가님만의 포트폴리오 만드셔가지고.
그쵸. 네. 그 주식 비중을 요번에 좀 높게 가져갈 것 같아요. 저는 내년 시장을 좋게 봅니다. 그래서, 네.
아, 주식이 싸다고 생각하시는군요.
예, 그 여러 가지 이제 이슈가 있는데, 그쵸. 일단 특히 한국 주식은 좀 상당히 싼 편이고요. 아직도 PBR가 1 이하나 아니면 그 언저리로 지금 제가 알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게 특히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거기도 계절성이 굉장히 강해요. 보면은. 어떤 계절성을 말하냐 하면은 보통 미국 중간 선거하는 해에 수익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게 이제 올해 같은 해거든요.
아.
예, 근데 보통 그게 1, 2, 3분기를 주고 쓰다가 이제 4분기부터 반등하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수익이 무지하게 좋아요, 보통 미국 주식 같은 경우가. 네.
그런 패턴이 또 있군요.
네.
한국 주식 아까 PBR이 1이 안 된다 얘기하셨는데 저희 또 이제 주식에 관심 많지만 공부를 아직 안 하신 분들 PBR 이런 걸 잘 모르실 수도 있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네. 예, 네. 아, PBR이요? 이제 PBR이라는 거는 시가총액을 순자산으로 나눈 지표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지금 한국 전체 주식의 시가총액이 뭐 지금 잘 모르겠는데, 뭐 2,000조라고 이제 치면은, 예, 그러면은 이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순자산이 2,000조보다 더 많다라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야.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죠. 네. 아주 진짜 아주 심플하게 그 모든 자산이 부동산이라고 제가 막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러면 이제 이 한국 상장 기업이 보유하는 부동산의 가치가 2,000조 이상이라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나는 이제 이 한국에 있는 이 모든 기업들을 2,000조에 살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아.
얼추. 네.
그러니까 만약 예를 들어 제가 회사면 주식회사 너나위 그 시가총액이 뭐 100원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부동산이
네. 100원이에요. 그죠? 네, 네. 한 105원 정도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말도 안 되는 거네요.
네. 근데 한국은 근데 늘 이렇게 PBR가 낮긴 낮았어요, 사실.
네.
그러니까, 예, 그게 이제 한 보통 1.34까지는 가본 적이 있는데 그 후에는 보통 꼬꾸라졌어요, 시장이.
아, 아, 진짜요?
네. 그렇죠. 근데 사실 기업 같은 경우는 그 부동산만 있는 게 아니라 그것도 이제 뭔가 또 영업을 해가지고 수익도 창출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한국, 그러니까 PBR가 1 이하는 좀 싼 게 맞긴 맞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냥 부동산 덩그러니 갖고 있는 게 아니니까요, 그게. 예.
그러니까 고점이 뭐 1.34 정도 됐었고, 그 고점 1.349 평균적으로는 그래도 뭐 1이 넘어가는 숫자 정도 되겠네요.
네. 1은 조금 넘어요.
아, 그럼,
그래도 보통 이제 1.1, 1.15 그 정도가 많은 것 같은데 1은 그래도 좀 싼 편이죠, 확실히.
음, 아, 그럼 확실히 그게 싸다고 볼 수 있겠군요.
네. 네.
그 기준에 맞춰서 투자하실 때 전량 매수, 전량 매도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계신 게 맞나요?
네. 예, 저는 보통은 이제 그런 식으로 하고요. 그게 이제 분할 매수하면 귀찮잖아요, 그게.
아,
그래서 그런 거죠.
아.
예.
근데 보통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그것도 귀찮다고 생각합니다. 시간을 투입할 수 있으면은.
아, 아, 그 귀찮아서 그럼 그냥,
예. 저는 그냥, 예, 저는 그냥 그거 빨리 투자하고 이제 딴 거 하고 싶어요.
네.
그래서 <laughs> 네. 예.
아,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뭔가 다른 로직이나 이런 게 있는 건 아니고요.
그런 건 딱히 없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예.
아, 와우.
예. 네. 그러나 언제 들어가고 팔지는 그 이제 일별 패턴으로 분석을 좀 하죠.
아, 네.
그러니까, 아, 4월 22일이 그날이구나 하면 이제 그날 다 파는 거죠, 이제.
아,
예, 그렇죠.
전부 싹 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팔면은, 아, 그러면 팔면은 돈이 생기잖아요.
그날 좀 하죠, 그래서. 네, 네. 네. 돈이 생기죠. 네.
그럼 그 돈 가지고 일단 들고 있다가 또 다시 전량 매수.
네. 이제 제가 예를 들면 그때 자산 배분 같은 거 하긴 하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그 개별주 투자는 4월 말에 많이 줄이죠.
네.
예, 아무래도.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이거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포트폴리오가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하세요?
네. 예.
네, 그러니까 개별주, 지금 다 대부분 증권 투자를 하시는 거잖아요.
포트폴리오요.
맞나요?
그쵸. 지금은 현금 비중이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제가. 네, 네.
아, 그러시구나.
많은 편이고, 그 동적 자산 배분 이제 일부 하고 있고, 개별주도 조금 있는데 적습니다, 지금.
네. 네.
예.
아, 그럼 개별주는 개별 종목을 그냥 내가 매수하는 거고,
그쵸. 그 quant를 통해 가지고 뽑은 종목들 이제 제가 몇 개는 있는데, 되게 적어요, 지금.
네. 그, 네.
동적 자산 배분이 무엇인가? 네.
동적 자산 배분은 어떤 걸까요?
동적 자산 배분은 주로 이제 ETF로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자산 배분이 정적 자산 배분이랑 동적 자산 배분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네.
이제 예를 들면은 뭐 정적 자산 배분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면 영구 포트폴리오 같은 게 있죠.
네.
그거는 뭐 주식과 채권과 금과 현금을 딱 25%로 나눠놓고 그냥 그 비중을 고정해가지고 가져가는 거예요.
아, 네. 네.
나중에 비중이 좀 틀어지면은 좀 맞춰주는 그런 식만 하는 건데, 동적 자산 배분은 최근에 이제 많이 올랐던 그런 ETF들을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최근에 좀 부진한 ETF들을 빨리 팔아버리고, 근데 근데 이제 주식시장 전반적으로 다 이제 수익이 별로라고 하면은 다 팔아버리고 이제 안전자산으로 넘어가는 이제 그런 전략입니다.
음,
예.
그러니까 정적 자산 배분은 그 정해진 포트폴리오 비율을 계속 유지해 나가는 거고, 동적 자산 배분은 조금 더 능동적으로 시장에 대처하는 방향으로 하시는 거네요.
예, 그렇죠. 예. 네, 그렇죠. 네. 근데 그것도 룰이 다 있는 거죠. 이제 어떤 로직으로 이제 ETF를 사고 팔고 할지. 예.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최근에 그 금리 인상 이제 무색하게 최근에 빚내서 투자하시는 분들 또 느나 봐요.
네.
한 달 사이에 7천억 가까이 지금 또 신용이 늘었다고.
네. 네. 아하, 네네. 심각하네요. 네.
네.
예. 왜 그럴까? 예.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얼마 안 되는 거죠. 예, 그죠.
아,
그러니까 뭔가 부동산과 주식을 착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예.
음,
그러니까 이 주식이라는 거는 가격이 떨어지면 막 마진콜 들어오잖아요, 이게.
네, 그쵸.
그러니까 부동산 대출을 받아도, 아, 당신 집값이 떨어졌습니다. 화장실 하나 파세요. 이렇게 나오진 않잖아요, 그게.
아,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빚 투하시는 분 중에 98%는 아마 주식 하수일 거거든요, 근데. 근데 지금 장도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아.
음,
그러니까 이제 본인 실력도 떨어지는데 지금 장도 안 좋아요. 근데 빚까지만 했어.
네.
그게 뭐냐 이거죠, 그러니까.
아, 혹시 강국님은 대출로 투자하신 적 한 번도 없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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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이제 2010년에 부동산을 사가지고 14년에 판 사람입니다.
네.
<laughs> 예, 예, 이제, 예, 그때 유일하게 한번 대출을 받았고요. 그 후에는 안 받았어요. 네.
아, 14년 파셨구나.
예, 팔았어요. 산 게 아니라. <laughs> 그때는 정말 제가 제가 어려가지고 이제 투자의 모든 원칙을 무시한 거죠.
아, 네. 아, 그렇죠.
이게 당연히 이제 올라갈 때 사야 되는 건데, 2010년에는 하락장이었잖아요.
네. 네, 네.
그때. 그 멍청한 짓 하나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잘못 샀으면 손절을 해야 되는데, 부동산 이렇게 손절하기가 또 어렵잖아요.
네.
근데 그 손실 회피 편향 때문에 손절도 못했고, 다시 본전을 회복하니까 그 처분 효과 편향 때문에 이제 이게 올라갔으니까 다시 떨어지면 안 된다 해가지고 금방 또 팔아가지고 진짜 4년 전보 해가지고 번 돈이 빵원일 거예요, 아마.
어렵죠.
그 세금이나 수수료 다 빼면은. 예. 예, 그런 아름답지 않은 사례가 있어요.
아,
예.
아, 그러셨구나.
예, 다음에는 제가 상승장 때 부동산을 살 겁니다.
네.
예.
저한테 카톡 해주시면. 네.
그죠, 그죠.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같이 상의하는 걸로.
예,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아, 네.
예.